이번에 설명드릴 메뉴는 Self-Customizing 환경설정, 기능설정, 재고 탭의 프로젝트별 관리입니다. 프로젝트별 관리는 재고전표 입력 시 현장명, 사업명, 연구명 등 프로젝트를 등록하여 입력할 수 있게 하는 기능인데요. 이렇게 프로젝트별로 재고전표를 입력하면 각종 출력물에서 프로젝트로 구분하여 결과를 조회할 수 있습니다. 그럼 프로젝트별 관리 버튼을 클릭하여 프로젝트별 관리 사용 여부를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으로 체크하고 저장해 주시면 됩니다. 프로젝트 등록은 재고일, 기초등록, 프로젝트 등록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하단의 신규 버튼을 클릭하여 프로젝트 코드, 프로젝트명, 프로젝트를 사용할 메뉴를 지정해 주시고 저장해 주시면 됩니다. 프로젝트 코드는 중복을 피해 한글은 일곱 자리, 영문 숫자는 열네 자리까지 입력이 가능합니다. 프로젝트 명은 해당 프로젝트의 명칭을 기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메뉴는 등록하는 프로젝트를 활용할 메뉴를 지정해 주시는 건데, 복수로 체크한다면 체크되어 있는 메뉴에서 모두 프로젝트를 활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예를 들어 이십, 이천이십 년 정기 세일 프로젝트라는 걸 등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등록한 프로젝트를 재고전표 입력 시 같이 입력하여 활용해 주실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판매전표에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판매 내역 입력 후 프로젝트 항목에서 돋보기를 클릭하여 해당 프로젝트를 지정 후 저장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프로젝트를 연결하여 저장한 판매 데이터는 판매 현황과 같은 출력물에서 프로젝트를 검색 조건으로 활용하여 프로젝트별 조회가 가능합니다. 또한 출력물 우측 상단 옵션에 양식 설정을 통해 해당 양식의 프로젝트명이 나오도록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